국정감사에서 눈부시게 활약한 스타 있었나요?
어, 제가 먼저 말씀드려도 돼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옆에 있는 주진우 의원 듣고 싶어요.
아, 좋았다고 또 우대를 해주시네요.
어, 일단.
통틀어서 정말 눈꼴 시리다, 눈 찌푸러진다라는 거에 원톱은 대법원장 합성사진 들고 무슨 도요토미 히데요시니 그 의원 이름도 언급해주고 싶지 않습니다. 아, 이거는 저는 오래오래 우리 국회 국정감사의 치욕으로 남을 장면이다.
아무래도 딱 장면에 눈에 띈 것은 추미애 법사위원장이죠, 사실은.
빠져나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주진우 위원님, 지금 위원장과의 문답 과정에 주진우 위원이 함부로 끼어드시면 안 됩니다. 경고합니다. 발언을 제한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나경원 의원 조용히 하세요. 네, 다음 순서는 곽규택 의원님 순서입니다만 지속적으로 의사 진행을 방해해온 관계로 태도를 봐가면서 제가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돌리겠습니다.
존엄미애네, 존엄미애.